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칠 종과 무명 삼 종을 준비를 했고요. 어, 이번 주는 어, 저희 협회 판매, 아, 저 전시회가 있습니다. 엽의 전시회가 있어서 어, 오늘과 내일은 일 차만 올릴게요. 그리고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는 어, 제가 어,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어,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 거고요. 십일월 사일부터는 영상이 꼬박꼬박 올라갈 겁니다. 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품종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어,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중합중투 신문입니다. 어, 종자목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인데요. 어, 옆에 약간의 데미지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번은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완전 젓가락 식의 단엽입니다. 저희가 전국대회에서도 여러 번 수상을 했던 품종입니다. 삼 번은 감중투입니다. 어, 색감이 정말 화려한 감중투인데요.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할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사 번은 연오랑입니다. 작 상태 까랑까랑하네요. 진녹의 엽성이고요. 어, 종자목입니다. 오 번은 복류나 영취수입니다. 작 상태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육 번은 원앵두입니다. 두화색설이고요. 하트 모양으로 정말 예쁩니다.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칠 번은 무명 서반인데요. 어, 저희 난실에서 배양을 했는데요. 모촉은 소반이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로는 서반입니다. 종자목입니다. 팔 번은 항아 양귀비입니다. 진성 항아이고요. 어, 양귀비는 엽성도 후육질이고요. 하육도 두텁습니다. 진성 항아로 색감 좋습니다. 칠 번은, 아, 구 번은 자주고름입니다. 자주고름은 자색설이고요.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최상작, 상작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십 번은 침묵입니다. 침묵은 복륜복색화이고요. 어, 현재 꽃 이경이 튼실하게 있습니다. 배양 잘 하셔서 내년 봄 개화 잘 시키셔서, 어, 전시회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중합중투 신문입니다. 어, 압성 좋고요. 엽 상태 좋습니다. 변도 좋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습니다. 모촉의 잎끝이 살짝 점이 있는 거 하고요. 한 잎상이 점 하나 있는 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총 네 촉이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옆에 스크래치 있는 걸 감안하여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중합중투 신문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신문 뿌리입니다. 아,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엽은 어, 중합문이 좋고요. 한 잎장에 엽에 약간의 데미지 있네요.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중합중투 신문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아, 엽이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엄청 깊네요. 그리고 진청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까랑까랑합니다. 어, 저희가 계속 배양하던 난인데요. 어, 저희 전국대회에서 여러 번 수상을 했던 난입니다. 새촉이고요. 치수는 칠에 영 점 오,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장단엽성 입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장단엽성 입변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다섯 가닥이네요. 그리고 어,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깊고요. 진청의 엽성입니다. 어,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어, 저희가 전국대회에서도 수상을 여러 번 했던 품종입니다. 장단엽성 입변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감중투입니다. 색깔이 정말 화려하고요. 감중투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어떤 꽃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두 촉이고요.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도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화려하고 빳빳한 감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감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벌버 두 개 있네요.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어, 여기도 자마 하나 두고 있고요. 여기도 자마 하나 두고 있습니다. 엽성은 화려한, 어, 정말 좋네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화려한 감중투네요. 감중투 입실하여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사 번은 연오랑입니다. 연오랑은 자이고요. 하행이 좋습니다. 그리고 엽이 진청의 엽성이고요. 변이 좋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삼에 영 점 구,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자, 연오랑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연오랑 뿌리입니다. 아, 뿌리 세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그리고 엽은 진녹의 엽성이네요. 까랑까랑합니다. 자하 연오랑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영취수입니다. 영취수는 복륜화이고요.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작 상태 깨끗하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구에 영 점 구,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복류나 영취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영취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좋네요. 어, 배양 상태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진에 새로운 뿌리 또 한 가닥 내리고 있네요. 어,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복류나 영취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두화 색슬이고요. 색슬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어, 현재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디 흠잡을 곳 없이 좋네요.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칠에 영 점 구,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색설 원앵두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 괜찮습니다. 뒤에 뿌리 두 가닥은 약한 껍지만 어, 단단하네요. 그리고 어, 새로운 뿌리들 잘 내리고 있고요. 전진촉에 새로운 뿌리 하얗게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마 하나 보이고요. 어, 엽성은 어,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서반입니다. 어, 모촉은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이 끝이 잘렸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화려하게 서반무늬 뽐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종자목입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 모촉 치수입니다. 그리고 전진 치수 팔 점 오에 영 점 육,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무명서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무명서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좋습니다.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전진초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은 모촉은 이 끝이 잘렸는데요. 모촉에도 서반무늬 남아있고요. 전진초 화려하게 서반무늬 뽐내고 있, 있습니다. 작 상태 좋습니다. 옆도 좋네요. 무명서반 입실하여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팔 번은 양귀비입니다. 양귀비는 진성항아이고요. 어, 엽성도 두텁습니다. 그래서 하육 또한 두텁습니다. 어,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빳빳하네요. 한 입장에 약간의 데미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세촉 전진 전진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있고요. 치수는 십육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항아 양귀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항아 양귀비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건강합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네요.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또한 어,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어, 옆은 모촉에 옆에 약간의 데미지가 있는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어, 하, 색감이 좋고요. 하잉이 좋은 양귀비 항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자주고름입니다. 어, 자주고름은 자색설이고요. 하잉이 예쁩니다. 어, 개체수도 많지 않은 자색설이고요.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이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총 다섯 촉이고요. 꽃이 일경 있습니다. 꽃이 현재 어, 포트 위로 살짝 뚫고 올라왔네요. 그리고 치수는 보통 십칠 정도 되고요. 제일 큰 작은 삼십이 정도 됩니다. 이 폭은 영 점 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자색설 자주고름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자주고름 뿌리입니다. 어, 뿌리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또한 대주 뿌리로는 건강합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꽃이 일경 있네요. 어, 엽은 어, 괜찮습니다. 자색설 자주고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침묵입니다. 침묵은 복륜복색이고요. 어, 상작 정도 됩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 꽃을 피웠던 품종이고요. 꽃이 정확하게 확인이 된 품종입니다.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작 상태 괜찮습니다. 총 다섯 촉이고요. 꽃이 이경 튼실하게 있네요. 치수는 삼십에 영 점 구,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복륜복색 침묵 입실하여 꽃이경 개화를 잘 시켜서 내년 봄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침묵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좀 좋습니다. 화분에 꽉 차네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또한 어, 꽃이 이경 튼실하게 있네요. 어, 엽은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어, 뒷대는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복륜복색 침묵 입실하여 꽃 이경 개화시켜서 내년 봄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전시작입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영상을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아, 그리고 이번 주는 협회 엽의 전시회가 있습니다. 경남 창원 마산에서 열리는데요. 시간이 되시면 놀러 오십시오. 아, 그리고 제가 어, 전시회 관계로 오늘과 내일은 일 차만 올리고요. 그리고 이십팔 일부터 십일월 삼 일까지는 영상을 올리지 못합니다. 어, 제가 여행을 가니까요. 그래서 참고하십시오. 갔다 와서 좋은 품종들 저렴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